오늘 아침에도 변기 들여다보시면서 깜짝 놀라셨나요? 소변의 거품이 버글버글 올라와서 마치 맥주 거품처럼 하얗게 떠다니는 모습 말입니다. 처음엔 그냥 물이 세게 나와서 그런가 보다 하셨겠지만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도 거품이 그대로 둥둥 떠 있으면 이상하다 싶으셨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30년간 콩팥 질환을 연구해온 정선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 소변 거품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작은 거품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거든요. 혹시 거품이 계속 생긴다고 해서 인터넷 검색해 보셨나요? 그러면 무서운 말들이 막 나오죠. 콩팥병이니 투석이니 단백뇨니 하는 말들이요. 그래서 더 걱정되고 밤잠도 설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먼저 진정하세요. 모든 거품이 다 위험한 건 아니거든요. 제가 병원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거품 때문에 너무 겁을 먹어서 아예 물도 안 드시고 화장실 가는 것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반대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다가 나중에 큰일 난 분들도 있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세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첫째, 내 소변 거품이 정말 위험한 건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 둘째, 만약 문제가 있다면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셋째, 집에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콩팥 건강 지키는 법. 사실 저도 처음에는 소변 거품 정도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의과대학에서 배울 때도 그냥 지나가듯 배웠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환자분들을 만나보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깨달았어요. 특히 60대, 70대 분들한테는 더욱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콩팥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20대 때 100이었던 콩팥 기능이 70대가 되면 60이나 70 정도로 줄어들어요. 여기에 고혈압이나 당뇨까지 있으면 더 빨리 나빠지고요. 그런데 콩팥은 참 신기한 장기예요. 아파도 아프다고 말을 안 해요. 조용히 참다가 정말 많이 망가지고 나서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소변 거품이 더욱 중요한 거예요. 콩팥이 우리한테 보내는 첫 번째 신호일 수 있거든요. 마치 자동차에서 경고등이 켜지는 것처럼요. 경고등을 무시하고 계속 운전하면 나중에 엔진이 완전히 고장 나는 것처럼 소변 거품을 무시하면 나중에 콩팥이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콩팥은 우리가 잘 돌봐주면 다시 건강해질 수 있는 장기입니다. 지금 거품이 있어도 너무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 제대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고민을 남겨주세요. 아침에 거품을 보고 얼마나 놀라셨는지, 지금 어떤 증상이 있으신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병원에 김영옥 72세 할머니가 오셨어요. 처음엔 다른 병으로 오셨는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사실 몇 달 전부터 아침에 소변 볼 때마다 거품이 많이 생겨요. 처음엔 별 생각 없었는데 점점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런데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부끄럽고요. 김영옥 할머니 말씀을 들어보니까 거품이 생긴 지 벌써 6개월이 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던 거죠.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는 다리가 자주 붓고 계단 올라갈 때 숨이 차고 밤에도 자꾸 깨서 화장실에 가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 혹시 소변 색깔은 어떠세요? 제가 물어보니까 요즘 좀 탁한 것 같기도 하고 냄새도 전에 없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소변 검사를 해봤습니다. 결과를 보니까 역시나 단백뇨가 나오더라고요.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거죠. 정상적으로는 콩팥이 단백질을 거르는 역할을 하는데 콩팥에 문제가 생기면 단백질이 빠져나와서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거예요. 할머니는 처음엔 많이 놀라셨어요. 어머, 그럼 내가 콩팥병인가요? 투석 받아야 하나요? 하시면서 울먹울먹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자세히 검사해 보니까 다행히 초기 단계였어요. 아직 콩팥 기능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고 혈압만 조금 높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할머니께 말씀드렸죠. 할머니, 지금 발견한 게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부터 잘 관리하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생활 습관 몇 가지만 바꿔드렸어요. 짠 음식 줄이기, 물 적당히 마시기, 가벼운 운동하기, 혈압약 규칙적으로 먹기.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3개월 후에 다시 검사해 보니까 소변에서 단백질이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 할머니도 요즘 다리 부기도 없어지고 잠도 잘 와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에 거품 걱정 안 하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참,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실 지금까지는 병원에서 VIP 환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던 특별한 비밀이 있거든요. 콩팥 건강을 지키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인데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히 공개하려고 합니다. 김영옥 할머니처럼 거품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마음 아파요. 특히 우리 나이 되면 몸 여기저기 아픈 곳도 많은데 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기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저도 부모님이 계시니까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희망을 찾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콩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회복력이 좋은 장기거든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콩팥을 지키는 방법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함께 해결해 나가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소변 거품의 진짜 정체를 파헤쳐 볼까요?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변 거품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소변 거품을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아, 물이 세게 나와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말이에요. 물론 일시적인 거품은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생기는 거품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 우리 콩팥은 하루에 약 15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는데 이때 필요한 영양소는 다시 몸으로 돌려보내고 노폐물만 소변으로 내보내는 거죠. 단백질 같은 큰 분자들은 절대 빠져나가면 안 돼요. 그런데 콩팥에 있는 사구체라는 작은 혈관 덩어리가 손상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체에 구멍이 생긴 것처럼 단백질들이 줄줄 새어나가는 거예요. 이 단백질이 소변에 섞이면서 거품을 만드는 거죠. 미국 국립 콩팥재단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지속적인 소변 거품은 90% 이상이 단백뇨와 관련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즉, 거품이 계속 생긴다는 건 콩팥에서 단백질이 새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인 거죠. 실제로 제가 만난 이정수 68세 환자분은 3개월 동안 아침마다 소변에 거품이 생겼는데도 별일 아니겠지 하면서 넘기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붓기 시작하더니 숨이 차고 소변량도 줄어들었거든요. 검사해 보니 콩팥 기능이 정상의 30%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혹시 선생님, 그럼 거품이 한두 번 생기는 것도 위험한 건가요? 궁금하시죠? 아니에요. 하루 이틀 거품이 생기는 건 괜찮아요. 중요한 건 지속성이에요. 일주일 이상 계속 거품이 생기고 특히 5분 이상 사라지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단백뇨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문제는 단백질이 빠져나간다는 게 아니라 콩팥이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라는 거예요. 한국 콩팥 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단백뇨가 있는 사람은 정상인보다 콩팥병으로 진행될 확률이 15배나 높다고 나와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단백뇨가 있으면 심장병 위험도 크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콩팥과 심장은 혈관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콩팥에 문제가 생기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면 심장에도 부담이 가는 거죠. 제가 치료했던 박순자 74세 할머니는 당뇨가 15년 정도 있으셨는데 혈당 관리를 소홀히 하셨어요. 어느 날 소변 검사에서 알부민 수치가 무려 300이었어요. 정상이 30 미만인데 10배나 높았던 거죠. 그때부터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고 콩팥 보호 약물도 드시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6개월 후에는 100 이하로 떨어졌어요.
이미 단백뇨가 나오면 손 쓸 방법이 없는 건 아닌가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초기나 중기까지는 충분히 회복 가능해요. 핵심은 빠른 발견과 적절한 관리예요. 우리가 모르고 먹는 콩팥 독성 음식들은 무엇일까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서 먹는 음식들 중에 콩팥에는 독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과도한 단백질 섭취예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1kg당 0.8g이에요. 60kg인 분이면 하루에 48g 정도만 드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그보다 2배, 3배씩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염분도 큰 문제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루에 먹는 소금 양이 평균 12g 정도인데 이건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2배가 넘어요. 국, 찌개, 김치, 젓갈 같은 전통 음식들이 다 짜거든요. 제가 만난 김철수 71세 환자분은 매 끼니마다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를 드셨어요. 그런데 3개월 만에 혈압이 180까지 올라가고 소변에서 단백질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럼 국물 음식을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국물을 끓일 때 소금을 절반만 넣고 드실 때도 건더기 위주로 드시면 돼요. 국물은 한 숟갈 정도만 드시고요. 가공식품도 조심하셔야 해요. 라면, 햄, 소시지, 치즈 같은 것들에는 나트륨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은 장을 볼 때 성분표를 확인하는 거예요. 나트륨 함량이 높은 제품은 피하시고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해서 드세요. 콩팥을 살리는 기적의 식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좋은 소식을 말씀드릴게요. 콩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음식들과 식습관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물을 적절히 마시는 거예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한 번에 한 컵씩 2시간마다 마시시면 돼요. 두 번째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거예요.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감자 같은 채소와 과일들이 좋아요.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서 혈압을 낮춰주거든요. 제가 치료한 오명이 69세 할머니는 매일 아침 바나나 하나와 토마토 주스 한 잔을 드셨어요. 3개월 후에 혈압이 20 이상 떨어지고 소변 검사 결과도 좋아졌거든요. 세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드시는 거예요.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이 특히 좋아요. 일주일에 2-3번 정도 드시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해줘요.
네 번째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를 드시는 거예요. 블루베리, 크랜베리, 딸기 같은 것들이 좋아요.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베리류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콩팥 기능 저하 속도가 40% 느려졌다고 해요. 식사할 때는 채소부터 드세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나트륨 흡수를 막아주고 포만감도 주니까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조기 발견이 생명, 놓치면 안 되는 검사들. 콩팥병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도 가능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돌이킬 수 없어요. 그래서 정기적인 검사가 정말 중요해요. 가장 기본적인 건 소변 검사예요. 1년에 한 번은 꼭 받으시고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시면 6개월마다 받으세요. 혈액 검사에서는 크레아티닌이라는 수치를 보면 콩팥 기능을 알 수 있거든요. 정상 범위는 남자 0.7-1.2, 여자 0.6-1.0 정도예요. 요알부민 크레아티닌 비율 검사도 받아보세요. 소변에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이 얼마나 나오는지 정확히 측정하는 거예요. 30 미만이 정상, 30-300이면 미세 알부민뇨, 300 이상이면 거대 알부민뇨라고 해요. 제가 치료한 신영자 73세 할머니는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미세 알부민뇨가 발견됐어요. 본인은 전혀 증상을 못 느끼셨는데 알부민 수치가 45 정도 나왔거든요. 바로 치료를 시작해서 지금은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계세요. 검사 결과가 나쁘면 어떻게 하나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좋아집니다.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많이 호전되고 필요하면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 돼요. 정기 검사 일정을 달력에 미리 적어두세요. 그리고 검사 결과는 항상 보관해 두시고 병원 갈 때마다 가져가세요. 수치 변화를 추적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안해 드릴게요. 매일 아침 첫 소변을 10분 동안 관찰해 보세요. 거품이 있는지 색깔은 어떤지 확인하고 간단히 메모해 두세요. 이것만 해도 콩팥 건강 상태를 미리 파악할 수 있어요. 이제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볼 시간이에요. 앞서 기본적인 관리법을 말씀드렸는데 정말 효과를 보시려면 이것들까지 알아두셔야 해요. 당뇨와 콩팥, 이 둘의 관계를 제대로 아시는 분이 별로 없더라고요. 당뇨가 있으면 혈당이 높아지잖아요. 그런데 이 높은 혈당이 콩팥에 있는 아주 작은 혈관들을 망가뜨려요. 마치 설탕물에 계속 담가둔 것처럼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는 거죠. 제가 만난 조현숙 67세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당뇨를 15년째 앓고 계셨는데 혈당 관리를 대충 하셨어요. 좀 높으면 어때? 단 것만 안 먹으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갑자기 소변에 거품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와서 검사해 보니까 당화혈색소가 9.5였어요. 정상이 6.5 미만인데 훨씬 높았던 거죠. 그리고 소변에서 알부민이 많이 나오고 있었어요. 당뇨가 콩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던 거예요. 선생님, 그럼 당뇨가 있으면 콩팥이 무조건 나빠지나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혈당만 잘 관리하시면 콩팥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어요. 조현숙 할머니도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시고 콩팥 보호 약물을 드시기 시작했더니 6개월 만에 알부민 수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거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목표를 명확히 하세요. 공복 혈당은 100에서 130 사이, 식후 2시간 혈당은 180 미만으로 유지하시면 돼요. 그리고 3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아서 7 미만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고혈압도 마찬가지예요. 혈압이 높으면 콩팥에 있는 사구체라는 작은 혈관들이 터지거나 막혀요. 한국고혈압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혈압이 10만 올라가도 콩팥병 위험이 20%씩 증가한다고 나와 있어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혈압약 복용을 꺼려 하신다는 거예요. 약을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부작용이 있을 것 같다, 이런 걱정 때문이에요. 하지만 요즘 혈압약은 정말 안전해요. 오히려 약을 안 먹고 혈압을 방치하는 게 훨씬 위험하거든요. 특히 콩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는 혈압약들이 있어요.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 억제제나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 같은 약들인데, 이런 약들은 혈압을 낮춰줄 뿐만 아니라 단백뇨도 줄여줘요. 제가 치료한 김영태 72세 환자분은 혈압이 170까지 올라갔는데도 약 먹기를 거부하셨어요. 그러다가 소변에서 단백질이 나오기 시작해서 어쩔 수 없이 약을 드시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3개월 후에 보니까 혈압도 떨어지고 단백뇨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진작 먹을 걸 그랬다고 후회하시더라고요. 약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드시는 거예요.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하루 걸러 하루 드시거나 기분에 따라 먹었다 안 먹었다 하시면 효과가 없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약국에서 파는 일반의 약품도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진통제나 소염제 중에는 콩팥에 부담을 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부프로펜이나 디클로페낙 같은 성분이 들어간 약들은 장기간 복용하면 콩팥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건강식품이나 한약도 마찬가지예요. 천연 성분이니까 안전하다 생각하시는데 콩팥에 독성이 있는 한약재들도 많아요. 마황, 관목통, 세신 같은 약재들은 콩팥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럼 아픈 곳이 있어도 약을 먹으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의사와 상의해서 콩팥에 안전한 약으로 바꿔 드시면 되거든요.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성분은 콩팥에 비교적 안전해요. 이제 운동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무슨 운동이야 하시는데 운동이 콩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라워요. 적당한 운동을 하시면 혈압이 떨어지고 혈당이 안정되고 체중도 줄어들어요. 모두 콩팥에 좋은 변화들이죠. 그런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추천하는 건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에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것들이 좋아요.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5일 정도 하시면 돼요. 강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운동하면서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면 적당해요. 숨이 너무 차서 말을 못할 정도로 격하게 하시면 오히려 콩팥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근력 운동도 필요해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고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 대사율이 떨어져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하지만 무거운 기구를 들 필요는 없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맨손 체조나 가벼운 덤벨 운동으로도 충분해요. 제가 만난 이복순 71세 할머니는 무릎이 아파서 걷기 운동을 못 하셨어요. 대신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렸거든요. 팔 돌리기, 어깨 으쓱하기, 발목 돌리기 같은 간단한 동작들이요. 그런데 이것만 해도 3개월 후에 혈압이 10 정도 떨어졌어요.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꼭 따로 시간을 내실 필요는 없어요. 일상생활에서 활동량을 늘리시면 돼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집안일 할 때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이기, 이런 것들도 다 운동이에요. 수분 섭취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물을 적당히 마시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적당이라는 게 애매하죠? 제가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기준은 소변 색깔이에요. 연한 노란색이 나오면 적당하고 너무 진하면 물을 더 드시고 거의 투명하면 조금 줄이시면 돼요. 물 대신 차를 드셔도 좋은데 카페인이 많은 커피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을 너무 많이 드시면 혈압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대신 보리차나 옥수수차, 녹차 같은 것들이 좋아요. 물맛이 없어서 잘 안 마셔져요 하시는 분들은 레몬이나 오이를 넣어서 드셔보세요. 맛도 있고 비타민도 보충할 수 있어요. 다만 설탕이나 꿀은 넣지 마시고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콩팥병이 있으시면 본인도 위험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다낭성 콩팥병 같은 유전질환도 있고 당뇨나 고혈압도 어느 정도 유전적 요인이 있어요. 하지만 유전이라고 해서 무조건 병에 걸리는 건 아니에요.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시면 충분히 예방 가능해요. 오히려 가족력이 있다는 걸 미리 아시는 게 유리해요. 더 일찍부터 관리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치료한 박정호 74세 환자분은 아버지와 형이 모두 콩팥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50대부터 미리 관리를 시작하셨거든요. 정기 검진도 받고 식습관도 조절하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어요. 덕분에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검진을 더 자주 받으세요. 1년에 2번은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받으시고 콩팥 초음파 검사도 2년에 한 번씩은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관리 계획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콩팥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목표를 세우시는 게 중요해요. 단기 목표로는 한 달 안에 염분 섭취량 줄이기, 매일 30분씩 걷기, 정기검진 받기 같은 것들을 세워보세요. 장기 목표로는 1년 후에 혈압 정상화하기, 체중 5kg 줄이기, 당화혈색소 7 미만으로 유지하기 같은 것들이 좋아요. 목표를 달성하셨을 때는 스스로에게 상을 주세요. 좋아하는 옷을 사신다거나 맛있는 건강한 음식을 해 드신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작은 성취감이 계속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혼자 하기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해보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하시면 훨씬 쉬워요. 요즘은 동네마다 걷기 모임이나 건강 동아리 같은 것들도 많으니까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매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체중, 혈압, 운동시간, 먹은 음식 등을 간단히 적어 보세요. 한 달 후에 보시면 분명히 변화가 보일 거예요. 그 변화가 여러분에게 큰 동기가 될 거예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지금 드시는 모든 약의 이름과 용법을 정리해서 메모해 두세요. 둘째, 내일부터 하루에 한 번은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셋째, 이번 주 안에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식단 계획을 세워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결과를 만들어요. 여러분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봐오면서 확신하는 것은 의지만 있으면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아침에 소변 거품을 보고 놀라셨던 분들, 이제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건 거품이 5분 이상 지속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만약 계속 거품이 있다면 병원에 가서 소변 검사를 받아보세요. 잘못된 상식부터 바로 잡아볼게요. 나이 들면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틀렸어요.
물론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능이 약해지긴 하지만 우리가 잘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몸에 좋다는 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적당량의 단백질은 필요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콩팥에 부담이 돼요. 특히 고기보다는 생선이나 두부가 더 좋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했을 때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일단 소변 거품이 없어져요. 그러면 아침마다 변기를 들여다보며 걱정할 필요가 없어지죠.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다리 부종도 줄어들어요. 바지나 양말 자국이 안 남고 신발도 편하게 신을 수 있어요. 밤에도 자주 깨지 않게 되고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낮에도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자신감이 회복돼요. 내가 이제 늙었나 하는 생각 대신에 아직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되세요. 이런 마음의 변화가 가족관계나 사회생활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후에 냉장고에 가서 물을 한 잔 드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첫 소변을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거품이 있는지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께 30일 도전을 제안해 드려요. 오늘부터 30일 동안 매일 아침 소변을 관찰하고 짠 음식을 줄이고 물을 충분히 드시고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그리고 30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혼자 하시기 어려우시면 가족분들과 함께 해보세요. 우리 가족 콩팥 건강 지키기 프로젝트라고 이름 붙이고 말이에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하시면 더 재미있고 효과도 좋을 거예요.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신하는 게 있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70대, 80대에도 20대처럼 건강한 콩팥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꾸준한 관리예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보실 거예요. 소변 거품 때문에 걱정하던 날들이 추억이 될 거예요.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나는 내 콩팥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하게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릴 거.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콩팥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더 의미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 거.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거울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해 보세요. 오늘부터 내 몸을 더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겠다고요. 작은 다짐이 큰 변화의 시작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콩팥도 마음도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요.